서울대교구 임덕일 신부가 세계 각국의 크리스마스 캐럴 음반을 가톨릭 평화방송에 기증했습니다. 임 신부가 이십 년 넘게 캐럴 음반을 수집해온 사연, 남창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이천 년 대유년을 맞아 꾸르실료 수료생들과 함께 오스트리아 산타마를 방문한 서울대교구 원로 사목자 임덕일 신부.
이름은 들어봤는데 잘 모르.
임 신부는 하루 종일 크리스마스 캐럴이 끊이지 않던 곳에서 우연히 캐럴에 매료됐습니다. 그렇게 시작된 캐럴 사랑을 시작으로 임 신부는 세계를 돌며 캐럴 음반을 이십 년 넘게 모았습니다.
희귀본, 그러니까 여기 우리에겐 자료가 없는 네, 그런 것들이.
각국의 성지순례 신자들 들고 가면은 먼저 이 도시를 가면은 씨디 가게를 찾아요.
아, 네.
찾아서 거기서 이제 무조건 크리스마스 캐롤 있으면 어, 사는 거죠. 그 다음에 이렇게 아름답게 자, 뭐 민의적인 음악과 더불어 이제 피정 그래서 한번 해봐야 돼.
네. 자료실은 음악 한번 해보고.
캐럴 속에서 빛으로 오시는 예수님을 통해 마음의 위로를 얻었다는 임 신부.
주봉주교님 계셨어요.
재즈 음악에 곁들인 캐럴에 특별한 관심을 가졌습니다.
젊은이들이 고전적인 음악과 더불어 또 현대적인 것을 거쳐서 또 재즈 음악을 젊은이들을 위한 그런 캐롤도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접할 수 있구나. 앞으로는 그런 젊은이들을 위한 그런 프로그램도 많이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데서.
임 신부는 어제 cpbc 본사에 방문해 팝 캐럴, 클래식 성탄 음악, 국내 캐럴 등 그동안 모은 음반 칠백오십여 장을 기증했습니다. 다양한 음반이 씨피비씨를 통해 전국 방방곡곡 전해지길 바랬습니다.
행복이라는 기준은 남한테 줄 수 있을 때 제일 행복한 것이 아닌가. 사제로서의 모습은 이제 저 은퇴하니까 모든 것을 놔야 돼요.
cpbc 남창우입니다.